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은 KEC 전기기사 과전류보호 문제 또 변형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키워드는 전압 강하율이에요. 그래서 그 제가 클래스 원 강의에서는 설명드렸는데 전기기사 강의에서는 이제 일단은 설명 안 드렸었는데 실제로 어떤 실무에서는 저희가 뭐예요? 그 과, 과부하 전류 보호가 뭐라고 했어요? 케이블의 열적 보호 목적 있죠? 그래서 요거의 기준이 뭐라고 했어요? 일 점 사오 아이제트라는 전류. 이게 몇 분에 대한 전류였죠? 육십 분. 그러니까 케이블에 육십 분 동안 일 점 사오 아이제트라는 전류가 흐를 수 있다는 거였죠. 그런데 추가적으로 고려해 줘야 되는 게 우리가 또 케이블 굵기랑 또 선-, 연관되는 게 뭐예요? 어, 전압 강하라는 게 있죠. 그래서 우리 요식 많이 따로 문제로도 나오죠. 요런 전선 굵기라는 게 천 곱하기 어떤 전압 강하 그리고 어떤 배선 방식에 따른 계수의 케이블 거리의 전류. 그래서 요거를 한번 검증해야 돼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것까지 포함돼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요거 똑같은 문제니까 요 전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전 영상 보고 오세요. 저 요 앞에 내용들은 전 영상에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단히 넘어갈 거니까요. 그래서 아, 저희가 전 영상에서 봤던 문제에서 뭐만 달라졌냐면은 요 허용 전압 강하율 있죠. 요거까지 고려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뭐 똑같아요. 일단은 우리가 쭉 했었죠, 여기까지. 그래서 우리가, 어, 분기회로 굵기를 이 점 오 스퀘어로 했고, 이제, 어, 정격 전류를 십육 암페어로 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우리가 전압 강하율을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식을 사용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저희 한번 복습 한번 하고 갈까요? 이게 우리가 배선 방식에 따라 크게 세 개로 나뉘죠. 제가 중성선이 있는 것들, 그러니까 삼상, 사선식, 단상, 삼선식, 그리고 우리가 전동기 회로가 주가 되어 삼상, 삼선식, 그리고 요런 단상 회로들, 단상, 이선식, 요거에 대해서 볼게요. 해서 요거는 요 계수값이랑 주-, 그 중요한 게 뭐냐면 요거랑 요거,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일단 요 K라는 게 기본이 뭐예요? 십칠 점 팔이죠.
이게 이제 구리도체의 어떤 저항률의 도전율에 따라가서 나온 거고, 어쨌든 요거를 쓰면 되고, 삼상 삼선식은 십칠 점 팔에 루트 삼을 곱하면 돼요. 그러면 요게 삼십 점 팔이 되고, 단상 이선식은 우리가 라인이 두 개니까 갔다 오잖아요. 두 곱하기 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삼십오 점 육이에요. 그래서 시험장에서 요 문제 나왔는데 뭐 요 수치 생각 안 나면 일단 십칠 점 팔만 외우고 있으세요. 십칠 점 팔. 그래서 삼선식은 이제 루트 삼만 곱해주면 되고, 단상 이선식은 선이 두 개니까 곱하기 이 해주면 그래서 삼십 점 팔, 삼십오 점 육이 돼요. 그리고 요 전압 강하 있죠. 요게 뭐예요? 지금 어떻게 쓰냐면 요게 어떤 우리가 적용하는 전류에다가 우리가 지금 허용 전압 강하라는 게 최, 최대 이 퍼센트만 허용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 퍼센트니까 영 점 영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적용하는 전압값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를 설명드리면은 기본은 그래서 상전압을 넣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요 삼상 사선식, 단상 삼선식에서 사용하는 게 상전압이죠. 중성선이랑 선이니까. 여기서는 보통 우리가 여기 삼상 사선식 삼백팔십 볼트가 주로 사용하고, 그러니까 여기는 뭐 상전압이 뭐 백십이 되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는 그래서 상전압을 넣어줘야 되고, 삼상 사선식 기준으로 하면 여긴 이백이십 볼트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단상 이선식도 우리가 그 단상 이선식 같은 경우에는 요 사이에 사용하는 상, 선간전압이 이백이십 볼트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백이십 볼트를 쓰는 거고, 사용하는 전압을 적어주시면 돼요. 요 삼상 삼선식은 우리가 전동기 쪽인데 전동기는 선간전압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백팔십 볼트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백팔십 볼트를 써야 돼, 써야 돼요. 그래서 요게 결국에는 어떤 한 선당에 대한 단면적이라서 상전압이 맞는데, 여기는 삼십 점 팔이라는데 요런 루트 삼이라는 팩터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우리가 선간전압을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요게 좀 중요해요. 그래서 어 요거 특히 삼상 삼선식은 여기에 삼백팔십 볼트 선간전압을 넣어줘야 된다는 거, 이거 좀 체크하시고 이제 문제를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압 강하율이 이 퍼센트죠. 그러면 요 식에서 뭐예요? 지금 일단은 요건 단상 이선식이니까 요 K는 삼십오 점 육이죠, 계수가. 그리고 전류는 아까 우리가 구한 일십팔 점 일팔, 지금 거리가 삼십 미터, 천. 그리고 요 이를 할 때 아까 얘기했죠. 요게 어떤 전압에 우리가 필요한 전압 강하율 영 점 영인데 여기에 단상 이선식은 우리가 지금 이백이십 볼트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요게 지금 계산을 해보면 사 점 사가 나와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요 케이블 전 영상에서 구했던 굵기가 이 점 오 스퀘어였죠. 근데 전압 강하율에서 지금 사 점 사 스퀘어 이상이 돼야 된대요. 그래야 전압 강하율이 이 퍼센트 이하가 된대요. 그럼 우리가 굵기를 하나 더 추, 그, 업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어, 하나 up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우리가 이 점 오일 때 요거는 이십육인데 우리가 보정계수를 적용한 게 이십삼 점 육육이었죠. 근데 지금 육, 하나 더 아니죠. 지금 사 점 사니까 육 스퀘어까지 가야 돼요. 그럼 여기까지 가야 되죠. 그럼 두 개 더 up해야 돼요. 그래서 육 스퀘어로 해야 되고 이때 보정계수를 적용하면 삼십, 사십 점 구오가 돼요. 그래서 뭐 이제 정식적으로는 이제 어떻 우리가 지금 허용전류 아이제트가 바뀌었으니까 요 과부하 전류 차단기를 다시 한번 검토하긴 해야 되죠. 근데 뭐 해보면 결국에는 요 허용전류만 더 커진 거기 때문에 어, 과부하 전류 차단기는 뭐 똑같이 하면 돼요. 십육 암페어 가면은 어차피 요 일 점 사오 아이엔이 이제 일 점 사오 아이제트보다 작기 때문에 십육 암페어 전격으로 하면 돼요. 그럼 결론적으로 차단기 용량은 그대로 가는데 요 전압 강하율을 고려해버리면은 우리가 기존에는 이 점 오 스퀘어를 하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육 스퀘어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분기회로 허용 전압 강하율까지 나올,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전압 강하 굵기 선정할 때 기존에 배웠던 요 식으로 이제 풀면 된다는 거고, 할 때 요게 단상 이선식인지 삼상 삼선인지 삼상 사선인지에 따라서 주의해야 된다는 것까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어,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단상 이선식 봤으니까 우리가 삼상 사선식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문제를 나중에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어, 개념 원리를 통해 쉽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